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숨겨진 영웅 시리즈 오십구 번째입니다. 에훗 사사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사라는 단어는 쇼페팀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인데 재판하다 혹은 다스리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은 아니었으나 왕의 역할을 대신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쇼페팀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사사들, 우리나라에서 번역할 때는 사사라 그렇게 번역을 했지요. 오늘 나오는 에훗은 함께 연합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함께 연합하다. 에훗을 왜 영웅으로 삼았는가? 오늘 나오는 이 에훗은 장애가 있던 사람입니다. 오늘 왼손잡이 에훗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 원문을 보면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뜻입니다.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장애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왼손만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손을 다 쓰는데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왼손잡이야 너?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왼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왼손을 쓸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위대한 일을 해낸 사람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는 사사 중에 두 번째거든요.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첫 번째 사사고 두 번째 사사가 에훗입니다. 근데 옷니엘 사사는 여호수아에서 사사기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잠깐 등장하고 그 갈렙의 동생이 옷니엘입니다. 전쟁을 아주 잘했고 탁월한 전술가입니다. 갈렙의 딸과 결혼을 시키지요. 한 세대가 가고 그 다음에 나타난 게 이제 에훗인데, 옷니엘 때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구산 리사다임은 리사다임이라는 게 두 배나 악하다 이런 뜻인데, 두 배나 악한 구산 그런 뜻인데, 이 사람이 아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까지 다 점령을 해서 조공을 바치게 만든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과 전쟁을 해서 옷니엘이 승리를 가져오게 되고 잠시 동안의 평화의 기간이 오게 됩니다. 근데 왜 구산 리사다임이 와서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됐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문제예요. 여호수아는 후계자를 세우지 못했어요. 모세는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삼았는데 여호수아는 후계자를 세우지 못하고 죽습니다. 여호수아의 생각은 뭐였겠어요? 너희들이 이제 각 지파별로 흩어지게 되니까 각 지파의 장로들이 너네 지파를 다스려라, 이제 그런 의미였겠지요. 그러나 그 대표성을 갖는 어떤 top 리더가 없다 보니까 각개 전투를 했어요. 각자 그냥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방식을 따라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왜 그랬느냐? 말씀이 아직 그들에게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율법은, 기록된 율법은 있었지만 그 율법을 필사해서 각 지파마다 전달 막 전달하고 또 그것을 가르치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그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제대로 교육받고 그대로 살아내기까지는 아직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사기의 마지막이 그거 아닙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이게 맞아. 그러면 이대로 살고, 저 사람은 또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러면 또 그 사람의, 그 사람 생각대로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결코 좋지 않은 모습이었어요. 리더와 말씀의 부재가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타락하는 상황으로 몰아가는데 그 타락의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 가나안 문화에 젖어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일 걱정한 게 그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면서 제일 걱정한 게 뭐냐면 그들을 전멸시켜라 라는 거예요. 전멸시켜라. 왜? 사람이 살아있으면 그 사람들이 하던 짓을 본받게 되니까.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삶을 본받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삶을 본받으니까. 왜 그러면은 그 사람들의 삶을 추종하는 삶을 살았을까요? 자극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리스천들의 삶은 자극적인 게 별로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자극적인 어떤 그 센세이션이 별로 없습니다. 평안하고 순탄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그 마음이 그냥 큰 어떤 굴곡이 없이 평안하고 순탄하게 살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게 샬롬이에요, 샬롬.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샬롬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 샬롬이 얼마나 귀했던 건지를 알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냥 새끼 밥을 먹을 수 있고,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사 먹을 수 있고, 내가 일할 수 있고, 내가 운동할 수 있고, 사람을 만나고 뭐 샤워하고 씻고 그런 것까지도 이게 일상인데 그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 마음대로 씻을 수 없는 사람들이 볼 때는 얼마나 얼마나 고마워요. 자취할 때 하, 마음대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마음대로 샤워할 수 있는, 퇴근해서 샤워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 뭐 여기에 샤워 못하고 사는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샤워할 때마다 감사하냐? 그러잖아요. 그냥 일상에 젖어버린 거예요. 식사를 할 때 먹지 못하고 살 때는 그 그냥 밥하고 간장만 있어도 감사한 거예요. 시장이 반찬이라고 얼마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반찬이 여러 개 있어도 입에서 불평이 나오기가 쉽고 먹을 게 없다 그러고, 이게 그렇게 사람의 마음이 변질되기 쉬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한번 잃어봐라. 그리고서 한번 딱 걷어보시면 그 일상의 평화로움과 그냥 아무 일도 없이 지나는, 우리가 아, 무료해, 권태로워, 뭐 심심해 라고 했던 게 얼마나 그게 귀한 가치인지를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것이지. 잃어버리기 전에는 잘 몰라요. 우리가 자녀를 한번 길에서 잃어버려 보면 뭐 난리도 아니죠, 마음이. 그러나 옆에 있다고 해서 네가 내 옆에 있으니까 내가 너무 좋아, 이런 거는 또 없잖아요. 일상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서는 돌이켜보기를 원하는 것이죠. 자극적이지 않은 삶을 살다가 자극적인 것을 만나니까 자기, 자극적인 것을 따라가요. 이게 이스라엘의 범죄였습니다. 그런 문화를 전혀 접해보지 못했다가 그런 문화를 접했을 때 거부감이 확 들면서 하, 안 돼. 너네들 어떻게 어쩌자고 이런 죄를 저질러? 이러면서 그들을 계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혼박 빠지는 거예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어, 그런 건데 재밌겠다. 이런 유혹에 빠지면서 그것에 혼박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타락하기 시작해요. 세상 문화에 재미를 들인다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짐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함께 즐거워하고 하나님과의 묵상 시간을 기뻐하면서 세상 것을 탐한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인 거죠. 양쪽을 다 탐한다는 게 너무 힘든 일이에요. 한쪽밖에 우리는 집중할 수가 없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어. 한쪽에 치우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들어가자마자 얼마의 기간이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가나안 사람들을 멸하라고 했는데 멸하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으니까, 순종하지 않으면서 따라오는 그 뒤끝이 아주 장렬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벌써 몇 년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스라엘을 멸망시켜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연단이라고 하는 도구를 쓰시는데 그게 주변 국가였던 거예요. 구산 리사다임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게 합니다. 바치고 사람을 끌어가고, 여러분 그냥 조공만 바치는 게 아니라 속국이기 때문에 뭐 지나가다가 예쁜 여자 있으면 따라와. 그럼 뭐 어떻게 감당을 못해요. 그냥 데리고 가야 돼. 자기 자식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고 재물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고 권리가 없어요. 권리가. 그래 얼마나 그 마음이 답답합니까? 자기들이 저지른 죄가 또 그제서야 떠오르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씩 세우시는 거예요. 세우시는 그 특징이 뭐였냐면 여호와의 신을 부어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왜 사는지 자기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받들고, 아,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존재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나서 실행하는 삶을 살아요. 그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기도하지. 성령 충만해서 뭐 할 건데? 기적과 이적을 베풀려고 성령 충만을 구합니까? 성령이 임했을 때 특징은 뭐냐면 내가 왜 사는지를 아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하나님이 나의 삶의 보조자, 동역자, 협력자로 비쳤다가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서 그가 왜 사는지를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이 땅에 온 게 아니구나. 내 삶의 목적이, 존재가 내가 부유함이나 풍요로움이나 누리고자 하는 것이 내 삶의 목표가 아니구나. 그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깨달은 바를 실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울 수 있는 분이 또한 성령님인 거예요.
오늘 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에훗은 가만히 보니까 참 주는 은혜가 놀라워요. 오른손, 여러분 이 시대는 어떤 사람, 시대냐면 양손을 다 쓰는데 왼손잡이인 사람도 멸시를 받던 시대예요. 우리나라도 왼손잡이야 너? 이러면서 좀 멸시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시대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 나라는 오른손이 주는 그 뉘앙스, 오른손의 자평 뭐 이런 단어들이 성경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오른손은 힘의 상징이거든요. 왼손은 연약함의 상징이었어요. 연약함의 상징. 왼손은 연약함의 상징이다 보니까 왼손잡이 그러면 아, 약한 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왼손잡이뿐만이 아니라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손이 어떻게 됐는지 굽어버렸어요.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았을 것이고 무시를 당했을 거라는 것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의 약점을 기가 막히게 승화시킨 사람. 오늘 보니까 적장을, 적장을 칼로 찔렀는데 그게 이렇게 푹 박힌 거나 긁힌 게 아니고 그 칼이 뒤까지 나왔대. 그러니까 한 규빗이면 요만한 칼이거든요. 딱 요만한 칼인데 요만한 칼을 허벅지에 숨겨가지고 오른쪽 허벅지에 숨겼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왼손잡이니까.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이 적인데 피지배국의 사람인데 어떻게 적장이랑 일 대일로 있게 할까 궁금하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일 대일로 있게 해? 얼마나 그게 위험한 일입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한 손이 굽었지요. 왼손밖에 쓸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던 거예요? 풀어진 거예요. 저 정도는 나도 이겨. 끄떡없어. 들여보내. 뭐 이렇게 했던 거죠. 근데 어떻습니까? 자기의 그 약점을 인하여서 적장을 벨 수 있는, 적장을 벨 수 있는. 여러분, 이스라엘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많은 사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삼손 뭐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적을 베고 적의 나라를 무너뜨려서 평화를 유지한 기간이 길어봐야 사십 년이에요. 길어봐야 사십 년. 근데 이 에훗은 팔십 년 동안 그 평화를 유지했고 팔십 년을 유지한 사사는 유일하게 한 명입니다. 가장 많은 세월이 사십 년인데 그 사십 년의 두 배를 평화의 기간을 유지시켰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가 적장을 이겨놓고 이스라엘이 타락하지 않도록 어떤 조치를 취해서 백성들이 그 조치에 따라서 살아갔다는 얘기예요. 팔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왜? 그 전에 타락했으면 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사기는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거 아닙니까? 타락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사사를 세우고 사사가 구원하고 평화의 기간이 유지되고 또 타락하고 또 통곡하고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고 구원하고 평화의 기간이 유지되고 또 타락하고 이게 일곱 번 여덟 번 사이클이 똑같이 반복돼요. 그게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해서 그냥 영원토록 하나님 붙잡고 이렇게 순전하게 착하게 예쁘게 그렇게 성장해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게 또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지고 평화의 기간이 되어지면 또 타락한다. 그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인간의 마음.
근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하나님 이 에훗은 어떤 조치를 취했다는 것을 팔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라고 하는 단어 가운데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에훗의 약점으로 돌아와서 사람은 저마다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애가 육체적으로 보이는 장애도 있지만 정신적인 장애도 굉장히 많습니다. 현대사회는 육체적인 질병은 어떻게 보면 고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그런데 정신적인 장애는 이게 고치기가 힘들어. 안 보이는 거니까. 근데 장애라는 게 뭡니까? 그것이 나를 계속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현상이 나를 계속 불편하게 만들어요. 어떤 사람은 죄책감 때문에, 어떤 죄책감이 내가 그때 그러지만 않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이랬더라면 지금 상황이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 어? 내 자녀가 내가 그때 이랬더라면은 얘가 조금 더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내가 그때 조금 이렇게 했더라면 지금 이 지경까지는 오지 않았, 않지 않았을까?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이런, 이런 자괴감, 자기 안에서의 죄책감, 이것이 그를 계속 묶어요. 뭐를 못하게 만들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거 아닙니까? 죄 용서함을 주셨단 말이에요. 죄 용서함을 주시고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때 그 죄에서 놓임을 받으라고, 그게 너를 묶고 있지 않게 하라고, 그 죄책감이 너를 짓누르지 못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계속 끌려다니는 거예요. 계속 그 생각이 떠나지가 않아요. 죄책감에 막 시달려요. 내 죄야, 나의 잘못이야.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나는 왜 사는 걸까? 이렇게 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를. 말씀을 보면 해답이 나오니까 괜찮아요. 말씀을 보면 해답이 나와. 그 말씀을 믿어야 돼요. 내가 너를 용서했다. 너의 죄값을 내가 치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 정신적인 장애에서 풀려나요. 인간의 습성은 뭐예요? 사단은 한 번 공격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도 예수님 사십 일 광야에서 금식하신 후에 사단이 와서 세 번 시험하잖아요. 그 다음에 그 시험을 이기니까 뭐라고 성경에 나온지 아세요? 예수님을 잠시 떠났대. 잠시. 마귀가. 그래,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랄지라도 육체를 입고 있는 자에게는 사단의 공격이 계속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계속 반격해야죠. 반격해야죠. 그 성 안에 들어가서 방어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너희 대적, 대적 마귀를, 마귀를 어떻게 하래? 공격하래. 대적하래, 대적. 대적이 뭐니? 공격하라는 거예요. 공격해라. 너희는 수동적으로 방어만 하면서 있는 존재들이 아니다. 너희는 영적인 전사야, 전사. 너희는 군인으로 부름받았어. 아니, 군인이 어떻게 맨날 수비만 하고 있습니까? 공격을 해야죠. 공격하면 어떻게 한대요? 마귀가 떠난대.
마귀는 우리가 두려운 존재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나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나를 죽일 수 없고 나를 멸망시킬 수 없어. 내가 너를 멸망시키고 죽이지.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가 믿고 의심하지 않아야 거기서 믿음에 근거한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에훗이 자기의 장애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정말 존귀하게 쓰임받은 거 아닙니까? 어떻게 어떻게 이런 장애를 가진 사람이 왼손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오른손 저리, 힘, 힘 저리 가라 할 만큼 강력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 그런데 또 머리는 얼마나 비상한지 몰라요. 어? 자기랑 같이 공물을 바치러 간 사람들을 미리 다 보내. 보내고서 자기는 저기 갔다가 혼자 돌아와. 이게 뭐겠어요? 죽어도 나 혼자 죽겠다는 거죠. 그래서 돌아와서 왕에게, 이게 왕에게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왕 앞에 가려면 보통 다 몸수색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장애도 있지요. 또 다 오른손잡이인데 칼을 가졌으면 오른쪽에다가 뭐를 숨기거나 했을 텐데 그래서 다 뒤져요. 오른쪽 뒤진 거예요. 사람들이. 이 사람 왼손잡이라는 걸 까먹고. 그러니까 왼쪽에다가 숨긴 것을 모르고 갔다가 조금 있다 다시 왔으니까 다시 뒤져볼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냥 들여보내요. 당신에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뢰 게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게 뭔데? 그러고서 화들짝 이렇게 뛰어내려온 거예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칼을 빼가지고, 이런 바지가 아니에요. 그 나라는 치마니까 딱 일어나면서 칼에서 이렇게 쓱 뽑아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많이 연습했겠구나. 이게 뭐 맨 처음 하는데 뭐 이렇게 다리 칼 뽑아가지고 이렇게 쉽게 되지 않거든요. 수십 번 연습했겠다. 그리고 목숨 걸고 들어갔겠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꼼짝 소리 못하고서 죽은 사람을 놔두고 안에서 문을 잠궈요. 그리고서 어, 창문으로 나왔는지 어떻게 나왔는지 나오면서 어, 이제 쉬고 싶답니다. 어, 왕이 쉬고 싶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고서 나와서 이제 죽으라고 도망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참을 지나도 왕이 기별이 없으니까 어, 무슨 일이 있나? 그러고 가서 이제 똑똑똑똑 두드리는데 소식이 없다는 거예요. 아, 왕이 계속 용변을 보시나 쉬시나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보니까 왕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에훗은 무엇을 했느냐? 뒷산으로 가가지고 나팔을 붙잡고 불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으니 모여라는 뜻이에요. 그, 그 얘기는 뭐냐? 그때 막 순식간에 왔거든요. 지금 왕이, 장, 자기들을 치리하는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군인들이 다 모였다는, 백성들이 모였다는 얘기는 뭐냐면 미리 소식을 전해놨다는 거죠. 내가 왕을 칠 테니까 왕이 죽으면, 내가 죽으면 나팔 소리는 없을 거다. 그러나 왕이 죽으면 나팔 소리가 있을 텐데 그때는 너희들이 다 와라. 저들을 치자. 그리고서 나팔을 불었어요. 그러니까 다 모인 거죠. 왕이 죽었구나. 그럼 싸울만 하지. 와가지고 쳐서 무찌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고 나서도 이 사람이 팔십 년을 통치했다고 하니까 이 사람의 리더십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정말 우리는 어, 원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얼마나 그 뭐 평생 원망하면서 살아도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래, 너는 원망할 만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지. 그런데 거기에 굴하지 않고 이 사람이 뭐 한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아야 되겠다. 그리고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때만 기다리고 있었던 게 아니라 뭐를 한 거예요? 왼손에 힘을 기른 거예요. 왼손의 힘을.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십시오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천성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장애인지 아니면 중간에 어떤 일이 있어서 그가 장애를 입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것을 주 안에서 정말 아름답게 돌파했구나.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존귀하게 쓰임받는구나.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하게 나를 잡고 있는 것은 뭔가? 그걸 찾아내야 되겠다. 어, 내 마음 상, 마음의 여러 가지 상처 때문에 그 늘 술도가니에 빠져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 보면 그냥 상처 투성이죠. 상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외부로부터 오는 자기 힘으로, 자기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어떤 환경의 공격도, 정신적인 공격도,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도 있지요. 그, 그것 때문에 막 어떻게 감당을 못해요. 헐떡거리면서 꼼짝을 못해요. 그 상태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구나. 에훗을 우리에게 딱 보여주면서 너의 상황이 그래? 내가 너에게 보여줄 사람이 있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영화를 한 편, 에훗에 대한 영화를 한 편 보여준다면 거기에 많이 나오는 게 뭐겠어요? 어쩌면 초반에 하나님, 나는 내 인생은 왜 이래요? 내 인생은 나를 왜 이렇게 만드셨어요? 나의 환경은 왜 이런 거예요? 뭐 수도 없이 그런 기도들이 나오지 않았겠어요? 어? 근데 하나님께서 야, 너는 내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은 자야. 내가 너를 크고 위대하게 쓸 거야. 너, 너는 왼손밖에 없다고 얘기하지 말고 왼손을 강하게 연단시켜, 훈련시켜, 강력하게 만들어 왼손을. 내가 네 왼손을 쓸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때 막 죽으라고 연습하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할까요? 왼손에 힘을 길러라. 담대해라. 또 지혜를 길러라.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는지 아냐? 네가 큰 일을 행한 후에는 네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 나는 능력이 없고 지금 뭐 이런 상황에 누가 나를 인정할 것이고 누가 나의 리더십을 인정할 것이고 난 그런 총명도 없고 이런 얘기 또 하지 않았겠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준다. 내가 다 그렇게 할 거야. 결국 모든 영광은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한 시대를, 한 시대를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쓰임받은 그 사람도 영광이잖아요. 우리가 그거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응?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까? 이거에 대한 기대가 없는 삶만큼 허무한 인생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나를 어떻게 쓰시렵니까? 하나님 내가 뭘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까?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에훗도 했다면 하나님 나도 쓰임받게 도와주십시오. 나도 상처가 많고 나도 정신적인 장애가 있고 나도 육체적인 장애가 있고 뭐 원망과 불평할 수 있는 거리들은 너무나 많지만 그거 다 중단하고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는 주여 에훗처럼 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내가 그 기도를 기다렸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혹여 우리가 우리의 약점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약점에 묶여있는 여러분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 속에서 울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나도 에훗처럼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여러 가지 장애를 극복하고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는 인생을 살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그렇게 아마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신세 한탄하는 사람이 아니라 원망과 불평으로 그렇게 인생을 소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다 인정하시고 또 이끌어 가시는 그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